안녕하세요. 오늘은 망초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망초라고 얘기해서 혹시라도 화면에 나오는 저 개망초 이야기 또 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아닙니다. 오늘은 망초라고 하는 이름은 붙었지만 가을 단골 손님이라고 하는 별명에 걸맞지 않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바로 요 녀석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쥐꼬리망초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식물인데요. 의외로 가을철 어디서나 그리고 쉽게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 눈에는 잘 안 띄는 그런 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보시다시피 워낙 꽃이 작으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다 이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 녀석이 생각 밖으로 상당히 존재감이 있는 녀석입니다. 망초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서 망초과에 속한 것도 아니고요. 나름대로 쥐꼬리 망초라고 하는 그 과를 별도로 형성하고 있을 만큼 상당히 존재감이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꽃이 워낙 작기도 하지만 그 꽃차례가 쥐꼬리를 닮았다 해서 쥐꼬리 망초라고 하는 이름을 얻기는 얻었지만 이 꽃 또한 가까이 가서 보면 생각 밖으로 상당히 많은 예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일본에서는 이 녀석이 여우 꼬리를 닮았다고 해서 여우의 손자라고 하는 이런 이름을 얻었다고 그러네요. 어쨌든 이 쥐꼬리 망초는 참 늦가을까지 우리 주변에서 너무 쉽게 그리고 너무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인데요. 많은 사람들에게는 의외로 눈에 띄지 않는 의외로 작은 그리고 소소한 그런 풀이기도 합니다. 얼핏 보면은 모양이 꿀풀을 닮아 있어서 혹시 꿀풀이 아닐까라고 그냥 지나치기 쉬운 면도 좀 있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특별한 향기가 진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눈에 잘 안 띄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하다 생각도 됩니다. 아마 이 녀석 이름에도 망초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좀 더 관심을 가질 수도 있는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더 관심을 안 가질 수도 있겠죠. 우리 식물들 이름 가운데에도 보통 쥐 이름이 들어간다거나 망초 이름이 들어가는 것들은 그 이름이 우리에게 풍기는 그 뉘앙스처럼 좀 보잘것없고 작은 것을 의미할 때 그런 이름들이 많이 붙죠.
사실은 제가 쥐손이풀 같은 경우도 좀 다 영상을 찍어 놓고도 만들지를 못했는데요. 쥐손이풀 시기가 지나서 그랬습니다. 앞으로 쥐손이풀 시기가 오면 제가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쥐손이풀 꽃도 이 쥐꼬리망초만큼이나 꽃이 작거든요. 쥐꼬리망초는 늦가을 찬바람이 불어올 때까지도 쉽게 볼 수 있고 아주 흔하게 눈에 띄는 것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을 가지고 볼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그리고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마치 봄철이라고 하면 멀리서 보았을 때 개불알풀하고 좀 비슷한, 그리고 그렇게 착각이 들 만한 그런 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꽃이 보이면 한번 가까이 다가가 보시지요. 그런데 이 쥐꼬리망초를 작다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한방에서는 이 쥐꼬리망초를 작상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감기라든지 간염 또는 근육통, 신경안정, 종기 등의 질환에도 쓰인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통풍이나 류마티스성 관절염 등의 효능을 보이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아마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항균, 심박조율 작용도 한다고 그렇게 알려진 걸 보면 늘 식물을 소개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기는 합니다만은 만병통치약이 따로 없는 게 어찌 보면 이 쥐꼬리망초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렇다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갑자기 또 쥐꼬리망초가 무슨 약효가 있을까 해서 이걸 캐러 다니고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분들 참 많은데요. 우리 온라인상에서 이런저런 만병통치약처럼 소개하고 과장되어져 이야기되는 그런 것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최근에는 약들이 잘 개발되어 있으니까요. 약사나 의사에게 상담을 해서 좋은 약을 처방받는 게 당연히 더 나은 방법이죠. 혹시 쥐꼬리망초 찾으셨다고 한다면 그 꽃잎을 한번 가까이 자세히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거기에는 이 쥐꼬리망초만의 특별한 생존의 지혜가 거기 담겨져 있는데요. 잎 안쪽에 보면 그 나뭇잎 모양의 형태의 무늬가 있습니다. 꿀샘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허니 가이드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전국에서 쉽게 그리고 흔하게 이 쥐꼬리 망초를 찾을 수 있는 것도 그러한 생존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흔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참 놀랍죠.
꽃말도 참 이름에 걸맞게 그리고 꽃에 걸맞게 참 재미있습니다. 가련미의 극치 이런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보통 알려져 있는데요. 꽃을 보면 그리고 쥐꼬리 망초를 보면 그런 느낌이 좀 와닿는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순천만 국가정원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이 꽃말을 소개하고 있죠. 당신을 지켜주는 늠름한 사람이 바로 평생의 반려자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꽃말로 소개함으로 인해서 정말 정반대의 의미를 또 그 속에서 찾아보게 합니다. 가을 나들이 하실 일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한번 주변을 돌아보고 쥐꼬리망초 한번 찾아보시죠. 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 더 유익한 영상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